상관의 갑명 해설. 그래서 이게 거의 포인트라 보시면 돼요. 이게 포인트. 앞에 했었던 건 이제 디테일한 설명드린 거고, 요점으로 그냥 맨 뒤에 요거만 보셔도 돼요. 맨 앞에 이제 상관의 의미랑 요거만 보셔도 돼요. 요거랑 이 다음 장 그것만 요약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일간과의 관계. 일간이 왕하면 상관은 스스로 재성으로 유기하여 흐르니 식신과 같은 의미다. 뭐 신약할 때는 인성을 쓰는 것, 시작할 때 인성을 쓰는 것은 식상과 다르니 상관의 폭정을 다스리고 스스로 자제하고 노력하여 자신의 자리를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데, 일단 사주를 딱 봐서 근왕하다, 일간이 왕하다는 거는 이제 보통 지지 근을 얘기해요. 근왕하다. 일간이 근왕한데 상관이 있다. 상관이 있다. 이건 뭐냐? 그냥 상관 생재하려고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관 생재하려고 하는 마음이 크다. 그러니까 돈 벌려는 마음이 크다. 그러니까 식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상관으로 하는 거니까 뭐 주변 사람들을 이용하든지 시세 차익을 이용하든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돈 벌려는 마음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가는 거고. 근데 이제 신약하게 되면 신약해도 상관생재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하는 건 아니에요. 주체가 되는 거 하는 건 아니고 팀의 팀원으로, 어디 소속으로, 어디 의지처를 갖고 하는 거고. 근데 근왕하면은 내가 알아서, 그러니까 근왕의 제일 많이 쓰는 그 단어가 뭐냐면은 내가 알아서 할게. 누구한테 이제 의지하거나 그러지 않고 내가 알아서 그냥 할게. 그거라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신약하면은 내가 알아서 하긴 힘들어. 어디 의지를 하든지 소속을 하든지 그렇게 해서 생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리고 신약할 때 인성을 쓰게 돼요. 인성도 어제 신약한 일간을 돕거든요. 근데 인성으로 한다는 거는 어디 의지를 한다, 누구의 혜택을 받으려고 한다. 그래서 스스로를 자제하고 노력해서 자신의 자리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관 폐인이라고 좀 보셔야 돼요. 상관 폐인 해가지고 내가 자격을 얻어가지고 자격증을 따든지 아니면은 조직의 인정을 받든지 예쁨을 받아가지고 나 여기서 일할게. 약간 이런 의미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 근황하고 상관 있고 재성이 있으면 정재든 편재도 있으면은 아, 이 사람은 내가 알아서 상관생재를 돈벌이 하려는 마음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관성과의 관계. 관성 같은 경우에는 상관은 편관은 상관 경관은 두려운 것인데, 그러니까 자꾸 지적질하고 뭐라고 뭐라고 그래가지고 분란을 만드는 거죠. 그런데
경관이 뭐예요? 경.
정관을 본다. 볼견자.
상관, 경,
상관이랑
경,
상관 경관은 이게 관을 본다라는 뜻인데 이 관은 뭐냐면 상관 플러스 정관을 얘기하는 정관. 사주에 상관이랑 정관이랑 같이 있으면은 상관 경관이다.
째려보는 거.
째려보는 거, 째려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질망 같은 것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뭐라 뭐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상관경관이 돼 있는데 사람 미쳐버리게 만들어요. <laughs>
상관, 정관.
따박따박 뭐라고 막 하거든요. 근데 정인도 있어. 그러니까 딱히 틀린 말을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짜증은 나죠. 그래서 나쁜 말로는 싸움딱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싸움딱. 싸움딱이다. 그런데 정이 있으면은 아, 짜증은 났는데 할 말은 하는 거야. 그래서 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여기에서 상관 경관만 돼 있고 뭐가 좀 돼 있으면은 쫓겨나기도 해요. 그런데 인성이 있다면은 특히 정인이겠죠. 편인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게 하는데 이제 정인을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인성이 있다면은 두려움이 사라지고 관은 보존된다. 관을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관 경관, 상관이 정관을 극하려고 상관 경관을 하는데 정인이 있으면은 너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정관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경우 만약에 직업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 정관 정인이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뭐냐면은 그 밑에 직원들이 항명하거나 팀장이 그러시면 안 돼 이렇게 막 했을 때 기강 잡는 거예요. 기강 잡는 거. 어디 팀장 앞에서, 어디 엄마 앞에서, 어디 사장님 앞에서 그러면서 기강 잡아가지고 얘를 혼내서 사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정관을 구하는 거죠. 얘를 구하는 거예요. 구하다. 그래서 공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쿠데타 진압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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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은. 그래서 만약 정관격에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이 상관들을, 상관이 이 아랫사람들이거든요. 아랫사람 부하 직원이거든요. 그것들을 자제시키고 제압하고 교육시켜가지고 어떤 교육, 뭐지? 그 뭐냐, 관리자가 된다. 뭐 그런 의미도 있어요. 관리자가 되고 뭐 교화시키고 뭐 그런 것들.
근데 이제 그래서 관이 왕하면 작은 상처에 그치지만 관이 약하면 길흉의 극단을 달리게 된다. 잘못하면 쫓겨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관이 과다하면 상관이 필요하지만 관은 상극하니 관에 머문 것이 아니라 시전에 머물며 관내에 출입하는 사람이라고 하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아까 이제 질문하셔가지고 이제 상관, 경관, 상관이 정관이 돼 있는데 이게 어떨 경우에 문제를 일으키고 어떨 경우에 어떤 식으로 좀 발생을 하는지 살짝 보면은 일단 상관 플러스 정관이면은 상관경관으로 쌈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인이 있으면은 내 할 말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상관 경관에 또 다른 의미는 뭐가 있냐면은 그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관의 잘못을 지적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고쳐야지 라면서 근데 내가 이거 할 줄 알아. 그러니까 내가 나를 써줘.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나를 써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 약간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근데 정인이 있다. 그러면 할 말도 하는 거고 내가 그 일을 수습하고 할 줄 알아. 일할 줄 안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근왕 하면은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었죠. 그 부장의 키워드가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했잖아요. 너 네 말 듣기는 싫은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일할 줄 알아. 문제점 발견했어. 근데 관의 뜻에, 관의 신념에, 남자의 뜻에, 남편의 뜻에 그대로 고분고분하게 맞추긴 싫은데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정인이 있는데 일할 줄 알아. 근데 근 약하면은 정관의 가치관이나 거기에 뜻에도 맞게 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나뉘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정인이 없어. 근데 근왕해. 이건 뭐냐면은 문제점을 지적은 했어. 한번 싸움은 났어. 그런데 자격을 갖추고 얘기하진 않으니까 이상하게 이제 적합하지 않게 얘기한 거죠. 그리고 근왕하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하여서 좀 무리하게 했죠. 그래서 이거를 그 정인 없고 근왕할 때 이거는 그 파관이라고 해요. 파관이라고 그래요. 정관을 부셔버렸다. 쫓겨나는 거예요.
쫓겨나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케이스가 있는데, 근데 이제 만약에 정인이 없더라도 근약하면은 내가 조직의 뜻에 맞추고는 싶어요. 그런데 일할 줄은 몰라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요거 이렇게 했을 때 각각의 그 차이가 좀 있어요. 가장
상관하고 정인하고, 상관 정관이 있고 정인이 있으면 싸움딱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정, 예, 그럼 할 말하고 일할 줄도 알고 적법하게 행동을 하는 거죠.
싸움딱이 안 돼요.
그런데 근황하면은 그래도 내가 알아서 하고 싶은데 네 말은 못 듣겠는데, 그렇게 자기 주도성이 좀 생기는 거고, 그냥 하면은 맞춰주는 거고. 근데 이제 그냥만 해. 그러면은 상관관계가 있어도 불만은 있지만은 들이받지를 못해요. 그런데 그렇다고 일할 줄은 몰라. 불만 있어가지고 꾸시렁꾸시렁 하긴 하는데, 뭐 그럼 네가 해결해 보든가 네가 가가지고 어떻게 해보든가 그러면 아, 나 그거는 아니고요 하면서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얘도 없고 근황만 해 그러면 파관돼 가지고 쫓겨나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파관돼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좀 주의할 게 뭐냐면은 일단 뭐 말조심 뭐 그걸 떠나서 안전사고 좀 주의해. 안전사고. 내 임의대로 막 해버리거든요. 안전사고가 날 수 있어가지고 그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운을 떠나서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그것도 있는데 또 은근 많은 게 이 케이스라서 그 뭐지? 피관이라는 것도 있어. 피관. 피관. 피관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 상관이 있어. 상관경관은 해. 근데 정인도 있고 편인도 있고 어쨌든 인성이 왕한 인성이 얘를 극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관경관을 하긴 하는데 인성이 왕해가지고 힘없는 상관경관을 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일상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찡찡거리는 거예요. 이거 해줘야지. 이거 안 되면 어떡해. 막 찡찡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말 직접 하지 못하니까 약간 그 뭐냐, 교사한다 그래요. 교사. 누굴 시키는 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약간 그 처음 볼 때는 좀 귀여워 보여요. 계속 뭐 이렇게 애교도 부리고 찡찡거리고 뭐 해줘 해줘 떼도 쓰고 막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피곤해요. <laughs> 연애할 때는 좀 귀여워 보이거든요.
애기,
근데 예, 그 애기라 보시면 돼요.
애기, 애기.
애기라 보시면 돼. 그래서 이 상관경을 했을 때 이 케이스를 좀 알아두시면은 좋죠.